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반 고소사건보다 첩보수사일 때 합의가 어떨지 궁금하다. 성범죄에서의 합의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성범죄에서는 보통 대부분이 인지수사의 형태를 띈다고 하더라도 피해자가 있는 범죄이기 때문에 합의는 고소사건과 뭐 대동소이하다.
네. 여러 가지 죄명들 중에 합의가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종류의 사건이 성범죄죠. 성범죄라는 것 자체가 피해자가 일단 명백하게 존재하는 범죄인데다가 피해자가 입은 피해의 종류나 그 정도가 사실 상상하기 어렵잖아요. 거기다가 강한 처벌이 예상되는 범죄다 보니까 사실 성범죄가 인정됐다는 전제에서는 합의를 하느냐 못하느냐가 거의 인생을 좌우하는 거기 때문에 제일 중요합니다.
네. 네. 성범죄 합의가 보통 저희가 1, 2주에 하나씩은 계속 하는 것 같아요. 사건도 엄청 많고.
그만큼 또 저희가 무혐의 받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 많이 설명을 드리긴 하지만 성범죄가 또 워낙에 빼박 인정되는 경우도 많다 보니까 이런 경우는 기를 쓰고 합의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죠?
맞아요.
예.
그런데 결과적으로 또 합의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미성년자 의제간음으로 첩보 수사를 했고 경찰이 디지털 포렌식하고 영장을 신청했는데 기각이 됐다.
네.
나이 여부와 궁박한 상황을 수사 단계에서 발견해가지고 나이에 대한 증거가 부족하고 진술만 대립한다. 아청법 8조의 2로 검찰 송치 이후에 보완수사 진행으로 알고 있다. 이후 어떻게 진행된다고 해야 될까요? 걱정을 많이 하고 있네요. 이분은 지금 의뢰 <laughs>
진짜 의뢰인과의 관계를 지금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 이 변호인 선임되어 있다고 한다면은 그거를 기회 삼아가지고 혹시라도 정말 나이를 몰라서 미성년자 의제 강간죄가 성립하지 않는 사안이다.
네, 답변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변호인의견서도 제출하고 관련 간접적인 증거들도 싸그리 긁어 제출하면서 혐의 없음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상황이 아닐까라고 싶어요.
실제로 지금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미성년자 의제간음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 사안에서 실제로 피해자라고 되어 있는 사람의 나이는 만 16세보다 낮을 겁니다. 피해자의 나이가 만 16세보다 높은 것으로 알고 두 사람이 간음을 했기 때문에 나이에 대한 이견이 있는 거예요.
정확히 말해서 16세 미만이라는 사실을 모르고죠.
나이의 인식에 대해서.
16세 이상이라는 사실을 알고가 아니라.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에서 지금 나이에 대한 증거가 부족하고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나이가 얼마인지는 명확하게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16세가 넘었다라고 하면 미성년자 의제간음 자체를 적용할 리가 없기 때문에 일단 이 피해자는 16세보다는 낮을 겁니다.
조금은 우려되는 부분이 뭐냐면 사건이 검찰로 송치되었다거나 검찰에서 다시 보완수사가 내려왔다거나. 그런데 지금 질문 내용을 보면 뭔가 진행이 수사기관이 알아서 하고서 결과가 뚝 떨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가지고 조금은 안타까워요.
네. 이게 지금 그 중간에 궁박한 상황에 대해서 포렌식에 대해서 뭐가 나왔나 봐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궁박한 미성년자에 대한 간음, 이게 사실은 미성년자 의제간음하고 거의 같이 형량도 똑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미성년자 의제간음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궁박 간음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다양합니다.
네.
형사 절차의 꽃입니다.
꽃이라고 말하는 게 정말 뼈를 갈아 넣어야 돼요. 한 사건의 증인신문할 때의 고민을 말씀드리는데 한 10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통상적으로 민사는 증인신문이 많지 않아요. 근데 형사 같은 경우 증인신문 워낙 잦잖아요. 형사사건의 증인신문 같은 경우에는 미리 증인신문 사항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 검사도 마찬가지고 변호인도 마찬가지고 당일에 들고 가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증인신문이 있는 날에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날 날밤 깐다고 생각하고 가기 직전까지 증인신문 사항 정리한다고 생각하고 준비합니다.
네네. 그 학창시절 때 많이 배웠잖아요.
네.
방망이 깎는 노인.
그렇죠.
방망이 깎는다는 생각을 하고서 고민을 계속해서 할 수밖에 없는데, 또 한 포인트만 말씀을 드리면은 그냥 있는 그대로의 사실관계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공소사실이나 뭐 증거에 드러난 대로의 질문을 해서는 절대 안 되고, 상대방이 어떤 대답을 할지, 이런 대답을 할 때 다음 스텝은 어떤 건지 이런 걸 계속 예상해서 다음 질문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고민들 주로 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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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는 그 증인신문 사항에서 제가 보는 증인신문 사항하고 재판부나 검찰에 주는 증인신문 사항을 다르게 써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보는 거에는 별의별 증거관계나 이런 것들 미리 다 세팅해놔요. 근데 저기다가 질문지만 주니까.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이 수법이기 때문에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기록을 많이 들여다보지 않아도 이미, 네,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1심 판사님들은 워낙 사건도 많고 해서 기계적으로 한다고 들었는데, 앞서 인식의 착오가 있는 부분도 양형으로 판단될까요? 아니면 유무죄를 정하는데 판단하게 되실까요? 인식이 공소사실에 대한 인식 여부라고 한다면 당연히 유무죄를 판단하는데 적용이 되고요.
그렇죠. 유무죄죠, 유무죄.
인식과 어느 정도 인용은 전제가 깔려있다라고 하면 공소사실과 관련된 지역적인 사실에 대해서 인식의 착오가 문제라고 한다면은 양형의 판단의 문제가 되겠죠.
네. 인식의 이런 것들은 고의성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거 잘 받아들이지 않으면 사실은 유죄로 판단될 수 있으니까 굉장히 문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증인신문할 때 이미 피해자를 출석하는 것 또한 피해로 볼 수 있어서 조심스럽긴 해요.
이걸 가지고 좀 빡세게 증인신문하면 실제로 가끔 어떤 재판부에서는 불리한 양형사유로 감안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합의를 좀 유도를 하고 합의에 이르러야 되는 사건의 증인신문이라고 한다면은 더군다나 빡세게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디지털 포렌식 추출 서명 이후 보완수사 지시 이후에 여죄 별건에도 걱정하는데 혹시 사건 확장이 될 것 같아서 걱정도 하더라고요. 그냥 온갖 걱정 다 말씀하시는 분이구나.
<laughs> 이분은 완전 전문가신 것 같아요.
그러시네. 여죄 발병에 대해서 당연히 걱정을 하셔야죠.
뭐 나올 수 있어요.
포렌식한 결과물이 있다고 했을 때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최소한에 대해서 수사기관이 확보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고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죠. 조민근 변호사, 송재성 변호사가 동갑인가요?
네.
그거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우리 영업 비밀이기 때문에 <laughs> 그런 걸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
네.
항상 좋은 정보 주셔서 감사드린다고 저희도 너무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라이브 방송 켜서 여러분들과 좋은 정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야.
여러분들 또 악플이라든가 선플 편하게 마음껏 달아주시면 참작해가지고 다음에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